알았는데.
아니,
어, 뭐야, 뭐야? 어? 모이다 구독자인데?
어, 진짜 구독자야?
어, 구독자란데?
나중에 자기도 출연시켜달라는 거 아니야?
잠깐만. 중입니다.
모이다님은 계속해서 저지를 연습하시는군요.
지금 가만 나 지금
대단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 지금 구독자와 소통 중. 1대1 소통. 와우.
와, 이게 안 죽어?
내가 죽였어?
죽어, 임마.
씨, 아니 진짜.
<laughs> 죽어, 임마, 너도.
미친.
<laughs>
아니 왼쪽
아니 진짜 미친.
아니, 시우 죽이고, 민성이 죽이고, 그 다음 준서가 나 와서 저지시킴. 어, 이 새끼 뭐야?
야, 샷건 두 명이 하루 돌리고 있어.
야, 구독자가 나보고 대단하대.
되게 너네가 존나 잘해.
그거가 답이다.
그 언제부터 저지의 맛이 들린 건지. 발로란트 처음 했을 때 친구가 갑자기 저지가 저지로 바이를 이겼다는 거예요.
아, 프로듀 플레이어 죽었네? 이지.
그래서 좋다고 해서
아.
예.
쓰게 돼.
아이씨, 타임.
나 지금 채팅 치면서 하고 있어. 죽어 임마.
야, 슈.
아, 이거 저기 있을 것 같아.
어, 야, 진짜 잡았다?
죽어 임마. 어? 죽어 임마.
아, 진짜 분하다.
<laughs> 나다 크.
<laughs> 진짜 분하다.
놀랐지?
적당히 해, 씨발 너네. 개 무서워 씨.
어?
아 진짜.
건데. 까비.
어디서 밴달, 어디서 밴달 가져와서. 하지만 어쩔 수 없다. 이 새끼 뭐야? 깜짝 놀랐잖아. 아, 씨발.
1kill 남았습니다.